2월 2주차 사고력 퀴즈입니다. 2시간에 10초씩 빨라지는 시계와 3시간에 15초씩 느려지는 시계가 있습니다. 이 두 시계를 3월 1일 오전 6시에 정확히 맞추어 놓았습니다. 2주일 후 오전 6시에 두 시계를 보았을 때 두 시계가 가리키는 시각의 차는 몇 분입니까? 자, 조건을 정리해 볼게요. 2시간에 10초씩 빨라지는 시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3시간에 15초씩 느려지는 시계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시계를 2시간에 10초씩 빨라지는 시계를 가시계라 하고 3시간에 15초씩 느려지는 시계를 나시계라고 합시다. 이름이 너무 기니까요. 자, 그렇다면 가시계는 2시간에 10초씩이므로 1시간에는 1시간을 기준으로 본다면 10초가 2시간에 빨라진 거니까 나누기 2를 해보면 아, 1시간에는 5초 빨라졌구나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나시계. 그죠? 가와 나가 2시간, 3시간으로 기준이 달라서 지금 1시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맞춰보고 있는 거죠. 자, 나시계는 3시간 동안 15초이므로 15초를 3시간으로 쪼개본다면 그러면 1시간당은 5초씩 느려졌구나 알게 됩니다. 자, 정상시계를 기준으로, 정확한 시계를 기준으로 1시간 동안 가시계는 5초 빨라지고 나시계는 5초 느려지기 때문에 가나 두 시계의 차이를 한번 본다면 1시간에는 하나는 5초 더 가 있고 하나는 5초 덜 가 있기 때문에 10초의 차이가 남을 알 수 있죠. 그러면 하루는 24시간이잖아요. 10초씩 24번 차이가 벌어질 것이므로 240초 차이가 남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240초는 1분이 60초이므로 나눠보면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4분이구나 알게 됩니다. 그래서 240초 차이라는 뜻은 결국 4분 차이가 나는구나 알게 되었죠. 그러면 이제 기간을 한번 살펴봅시다. 기간은 3월 1일 오전 6시에 정확히 맞췄고 2주일 후라고 했어요. 그래서 3월 1일 오전 6시부터 2주 후 오전 6시이기 때문에 그날이 며칠인가 보다는 우리가 2주일에 초점을 맞추면 되겠네요. 자, 2주일은 일주일이 7일이므로 7 곱하기 2 해서 14일임을 알 수 있어요. 우리는 가나 두 시계가 하루 동안 4분 차이 난 것까지 구했죠. 그렇다면 하루에 4분이면 2주일이라면 4분씩 14번 차이가 벌어질 것이므로 4의 14배인 56분 차이가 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전 6시에 가는 오전 6시 몇 분 몇 초 나도 그렇게 해서도 알겠지만 요렇게 차이를 가지고 정확한 몇 분을 가리키고 있다, 몇 초를 가리키고 있다 보다는 이렇게 접근하는 게 좀 더 간단하면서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따라서 2월 2주차 사고력 퀴즈의 답은 56분입니다.